우리 결혼 어, 이주 여성들 잠시 스쳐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 우리 한국의 족보를 이어갈 우리 아이들의 어머니가 되는 것입니다.
그 한국어 실용 회화 책이에요.
어, 처음 어떤 걸로 공부하시기 처음에 오셔가지고.
네. 학, 처음에 이거, 이 책 공부했어요.
어,
처음에 이천 년에 왔을 때 처음 샀던 거 책이에요.
예, 어,
어, 내년에 시험이, 토픽 시험이 있대요. 준비하고 있어요.
다 언제 입었던 옷이지?
제가 중국의 결혼식 때 입었던 거예요.
음, 지금 보니까 어떠세요?
예.
지금 딱 보니까.
지금 봐도 뿌듯해요. <laughs>
어, 결혼할 때 생각 많이 나세요?
예. 그때는 남은, 남들이 다 빌려서 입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너무 가지고 싶어서 남편아 그냥 한 벌 사서 입어라 그렇게 했어요.
그렇지.
다른 점은 어, 우리 족보의 의미를 새겨서 이주 여성들의 문제를 오늘날의 문제로 보는 것이 아니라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있었던 혼혈의, 어, 혼혈의 역사를 다시 한번 짚어보고 다문화 가정에 대한 인식을 좀 새롭게 해보자는 취지로 마련이 되었습니다. 그 소중한 물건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족보박물관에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첫째 날 때도 좋았지만 둘째 날째가 또 그 굉장히 좋았어요. 그 다문화 사회로 받아들이는 층들이 많고 또 안 좋게 보는 사람들도 인터넷 보면 좀 나오긴 나오는데, 아, 다문화보다도 한 사람으로 또 여기에 살으니까 아까 중구청장님 말씀대로 아, 이 지역에 살으니까 이 지역 사람이고 대한민국 사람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매년 국립민속박물관에서 그 전국의 그, 그 박물관을 상대로 약 이백삼십사 개가 된답니다. 그 박물관에서 그 제한 공모를 받습니다. 매년 기획전에 대한. 그래서 저희들이 금년 초에 그 기획전을 그, 그 다문화에 대한 그 기획전을 그 자료를 제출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최우수로 어, 선정을 받아가지고, 음, 국립민속박물관에서, 음, 본 시설에 들어가는, 행사에 들어가는 제반적인 예산을 지원을 받아가지고 오늘 그 기획전 그 개막을 하게 됐고, 내년 이십팔 일까지 다문화 전체적인 그 가정분들에 대한 그, 어, 국가에 대한 그 애국심, 또 내 가족에 대한 소중함, 또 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고 용기를 내시도록 우리가 이런 그 개관을 하게 됐습니다.